일. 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코멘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게임은 좀비고인데, 제가 오늘 좀비고를 제가 아는 사람과 함께 교장, 교장까지 한번 깨본데 사 라운드 교장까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 사람?
네, 참고로 교장 깨면 하드모드 입장권이 생기며 하드모드 입장권을 쓰게 되시 하드모드 입장할 수 있습니다.
누가 몰라.
네, 제가 초보자들은 몰라. 그래서 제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난 초보자가 아닌데 좀.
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육십칠 퍼센트, 칠십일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 거의 다 했고, 교, 교장, 교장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미안한데 넌 장애인 같아.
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너 때리고 지랄 병신 새끼야. 너 따라가게 한 다음에 일 누르, 나 따라가게 한 다음에 일 누르면 돼.
그러지 마.
알았지?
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
일 쳐봐, 일 쳐봐, 일 쳐봐.
비번이 일이야?
어. 코 나는 간단하게, 난 다 간단하게 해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아니야.
우와!
뭘 우아야. 바뀐 거 알았다며.
어, 업데이트 됐다. 네.
알았어, 안 할게. 아, 씨발 새끼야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지랄, 지랄. 니랑 게임 안 해.
아니, 알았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그럼 바꿔버려. 빨리 와.
네. 우와! 좀비고 사이키 클럽이라고 생겼네.
너 따라가게 하세.
어, 따라가기.
비번 일. 야, 바로 들어온다.
비번 없구만.
빨리 해, 빨리, 빨리. 비번 일이야, 병신아.
알았어, 병화시 새끼야.
아, 한 명 남았어. 어, 너 왔네?
어, 나 저할게.
야, 저 이십팔 강퇴시키자.
안 돼. 싫다고. 고랩 뜨면 뭐였니? 시작해, 누나.
나 안 해. 씨발, 이래 갖고 지금 사십사, 사십 뜨는 거야.
아, 뭐야, 고랩 생겼구만. 찐따가.
너 삼십이 고렙이냐?
고랩이 저랩이냐, 그러면?
너 삼십 아니잖아.
나 이제, 나 곧 있으면 삼십이야.
몇인데 너 지금
나 이십칠.
봐봐. 너 이십삼 아니야?
이십칠이야. 뭐래, 내가 뭐 이십사야. 마음 한 구석이 찔린다. 뭐래. 너 따라가게 한다.
미안해, 비번 바꿔서 한다.
비번 뭐야?
일, 이.
야!
비번 너가 정해. 또 말하면 내가 바꿔버릴 거야, 비번.
알았다, 돼지야.
그냥 한다, 한다, 한다. 왜, 왜 같이 안 타니?
너 빨리 한번 내보내.
어, 나왔다. 빨리 들어.
알았어.
아시아 또 들어왔어.
나가, 빨리 내보내, 내보내.
한 내 뭐야?
어, 내보내. 다 욕, 빨리 욕 써. 빨리 채팅에 욕 써. <laughs> 나갔어? 빨리 채팅에 욕 써. 아, 빨리 한 명 나가라고, 씨발년들아. 욕 써.
썼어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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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고 써. 욕 써. 빨리 채팅창에. 그러면 애들 한 명 나갈 거 아니야. 나갔어?
어, 빨리 나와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나갔어 나갔어?
들어오라고, 이 새끼야.
알았어. 됐어.
아, 이 새끼 진짜 괜찮아. 이 새끼야, 너 뺏기 강제시켜버릴 거야.
안 돼!
나 새끼, 나 새끼야.
야호. 음, 역시. 퇴장할 때 이 짜릿한. 야, 야, 빠꾸. 야, 머리 빠꾸이네. <laughs> 야, 키 작은 빠꾸이네. 야, 머리 빠꾸이네. 너 안 찔려? 야.
어?
그 찐따는 누가 될 것인가?
어.
찐따 아무도 없네. 세 명이 중요하긴 하지, 솔직히.
야, 채팅 레코드 다시. 야, 채팅 레코드 뭐야? 채팅 레코드 내가 세 개나 다 없어졌어. 돼지 들어갔어.
크리티컬로 떴네. 클래스 보이냐? 와우, 와우. <laughs> 오, 씨바빠뽀 삐빠뽀 따리라리라리 뽀띠라고리라 딴따라라라 띠라리라리라리라리라라.
알아. 상관없어.
네, 소독제, 소독약 뿌리자. 소독약, 소독약 뿌리자. 처방전, 처방전. 네, 클래스 보이냐?
어, 미안해, 내가 좀
어, 나 지금 열심히.
내가
뭐야, 지금 쪼리비 무시한 거야? 이십사 렙 쪼립 아니거든?
여기서 제일 줄이는데 없었어.
돼지가 나대지 마. 이 풀돼지가 나보다 클래시 오브 클랜 너 지금 말해가 지금 시작하면 일, 이잖아. 그 너 모델만 지금 시초로 줄여가지고. <laughs> 내가 너보다 게임 잘하는 거 알아.
야, 너 지금 덤비냐? 병아리 새끼 너 지금 덤비냐?
뭐야? 어쩌라고. 이, 너 클래시 오브 클랜 용 엄청 몽교해. 너 너무 용환해가지고 너 쫓겨나잖아. 왜 클래시 오브 클랜은 한 번에 마레가 일 레벨 안 해, 요즘에.
마피아 다 이뻐.
애 마레가 일 조립 때 나래나니까 원래 요즘 요즘. 야, 부상! 와우.
아, 씨.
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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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미친놈이야.
와우. 와우 와우 와우. <laughs> 머리 빠꾸야. <laughs> 이 빠꾸 새끼가 나네. 이 빠꾸가 나네. 우리 교장 깨장. 뭐야, 이 바, 바모스라고? 이 자식이. 씨. 나대지 마. 네 인생 바모스잖아.
다 먹었어.
아니라고. 그래, 무스야. 어, 왜, 왜 렉이지? 렉인가봐, 렉인가봐. 나 바모스가 뭐야? 뭐래, 이 빠꾸 새끼가 좀비, 좀비에 쫓기고 있잖아.
근데 그거 알아?
저 딱지 도착한 거야?
소독약 아줌마.
어, 저걸 나 쫓아왔지?
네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클래스, 네, 제가 방금 깨는 거 보셨죠? 네. 장한별은 아무것도 도움, 아니, 돼지는 아무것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
지금 시청자가 다 알고 있는
<laughs> 결, 결, 결국엔 내가 깼다는 건 다 알고 계셔.
너 파면
뭐야? 나, 아, 나 안 해봐, 여기서?
어? 그럼 너 존나 욕먹고 싶니?
<laughs> 아니, 안 했어.
장한발 강퇴 수공.
뭐, 이 빠꾸 새끼 지금 앞에서 좀 키 좀 크다고 지금 설치고 있잖아, 너. <laughs> 너 지금 앞에서 좀 아토 좀 잘한다고 설치냐? 어?
어, 나 아초 지금 나 아초 시켜 때까지 안
<laughs> 뭐래.
너 이제 거야.
뭐래, 이 볼펜이냐, 썩어 빠진 볼펜이 썩어. 만년필도 아닌 게 만년필 좀 끼고 다닐 것이지.
나 까볼까요?
뭐 볼펜 끼고 다녀. 아, 똥냄새 나게. 아, 진짜 냄새 난다, 냄새 나. 에이, 진짜.
너 지금 신경 클래스 파맨이야.
에이, 진짜. 에이. 에이, 파면 나 안, 나 지금 안 하고 있는데. 잘하고 있네. 괜히, 괜히 샘나네.
어, 나한테 욕먹이자.
뭐야? 돼지가. 자, 드디어 파면이 필요할 때가 온 것인가? 빨리 누나 파면 필요해라고 말해줘. 파면 필요해라고 말해줘, 빨리. 파면 했죠? 조심. 빨리 파면은, 파면은, 파면 필요해, 빨리 말해줘. <laughs> 야, 야, 뭐야? 이 새끼가.
<laughs> 빨리 말하고.
와, 이 파면 없었으면 다 죽었고, 일단.
내가 내가 지금 저분 잡수야 욕을 해야겠니?
아, 뭐야? 지금 자기는 뭐 지금 누가 여태까지 안, 안 했다는 거야? 안 찔리니?
어, 나는 지금 굉장히 순결한 여자라고.
키. 저 비양심년.
야동도 안 보는 순결한 여자라고.
누가 그런데? 어머, 너 지금 찔려서 자기 혼자 말한 거니, 지금?
십이 년 동안 지켜온 나의 순결.
오, 좀비다, 좀비다. 빨리 지원사격 바람, 지원사격 바람. 뭐야, 지금 내가 군대로 지금 했다고 나대, 나대는 거지, 나한테? 오, 오, 안 돼! 부상!
저 새끼 너무 무서워.
지원군을 요청한다! 지원군. 간절하게. 아, 아, 또 죽었다. 지원군. 아, 상처 치료를 바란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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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이 상처를 치료해줄 자는 없는 것인가? 아, 아, 아. 여기 위로 올라가, 다들, 다들 올라가.
오, 오, 저도 안 건드고 나오기 잘했다.
잘했어, 얘들아. 그래, 잘했어. 그러니까 애들이 좀, 좀 멍청이 같은 새끼, 장한별 같은 애들 잘못 닮은 줄 알았더니 아니네.
그 멍청한 애들이
어쩌라고, 너 죽었잖아, 여기서.
뭐 너 같은 새끼 살려줘.
뭐래, 나, 나, 내 앞길 알아서 살아가니까 네 앞길이야, 조심해.
너 새끼 살리면 내가 살릴 좀 알아볼까?
우리 메딕이 날, 날 좋아하지 널 좋아하냐?
둘 다 지옥이야.
<laughs> 뭐야 돼지가. 구리 구리. 저 멍청한 자식. 난 통과했는데 돼지같이 죽고나 하냐 죽기나 하냐. 삼 라운드가 돼지같이 나르지 마라 장아별아.
너 삼 라운드 가능하니?
야 출발한다. 삼 라운드 가봤어. 내 이, 이상한 인형. 파맨 중요해. 여기서 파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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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해. 빨리 튀어. 내 뒤에. 내 뒤로 와. 내 뒤로 와. 나 왜 치료가 안 돼?
왜냐면 내가 일 대 터치를 했으니까 치료가 안 되지, 병신아.
뭐야 이 새끼 죽여버려. 너 파맨 안 해봐? 삼 라운드에서?
너 진짜 용, 너 지금 내가 강퇴시켜줘? 너 내 권한으로 강퇴시켜줘.
뭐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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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처, 아니 상처래. 빨리 죽여 좀비를.
너 지금 당장 그러는 거 찾아봐.
뭐래 뭐래.
아, 너 그쪽으로 너 지금 진짜 그거.
어이씨, 야 어떡해. 어떡해. <laughs> 살려줘. 오야 살려줘. 나, 나밖에 안 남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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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비정 죽었어.
니 때문에 죽은 거 아니야.
야, 못 깨, 우리 이거. 우리 못 깨. 오씨, 어떻게 우리 못 깨, 이거. 잘해볼까? 잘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나 열쇠가 어딨어? <laughs> 움직이지 말고 그 자리에서 막아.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알았다고.
뭔 소리야.
튀어!
무슨 파밍이 되게.
살려줘! <laughs> 살려줘! 어, 어. 장안별 방패 삼아서 고기 방패로, 고기 방패 삼아야지. 나 어느 쪽으로 가야 돼?
위쪽, 위쪽.
이쪽으로 올라가야 돼?
내가 해줄게.
내가 할게.
옆으로, 옆으로. 그렇지, 거기.
여기 열쇠 있어?
여기 열쇠 있나 보고.
난 이 새끼 좀 다 손 좀 봐주고
어, 어, 그런 거 내가 잘했어. 근데 옆, 옆으로 가서 옆으로.
죽이고.
야, 그거 말고 병신아.
아, 알았어. 어디 어디.
아, 이쪽 병신 새끼야. 그쪽 가서 열쇠 있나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.
나 욕한 거야 지금?
없고?
아직 안 봤잖아 다. 없어.
없으면 올라가. 여기서, 여기서 몬스터 개 많이 나올 텐데.
야, 어쩌라고 이씨. 짜바라라오. 한 명씩 상대하면 되는 거야 참고로. 어? 한 명씩 상. <laughs> 어, 튀어. 좋았어. 일단 멀리서 막아.
내가 해줘. 야, 그 꼬라지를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<laughs> 렉이었어, 렉. 내가 아처할게.
싫어, 내가 아저 전문인데.
내가 파면할게. 나 파면 잘한 거 봤지 방금.
미국부터 강퇴시켜버리자, 우솔아. 지가 알아서 나가네.
후. 이거 방, 방, 이거 방송이 십오 분까지니까 일단 방송 좀 십오 분까지 찍고 나갔다 올게.
너 파면하지 말고 딴 거 해.
아, 이게 방, 방송할게.
장우솔.
방송 방송해야겠다. 네, 이 편 기대해 주십시오.
장우솔. 아, 장우솔 진짜 너.
감사합니다. 비제이 커뮤니케이션 감사합니다.